예, 성일하이텍 새만금 사업장장 이재경 부사장입니다.
소리 좀 괜찮으세요? 네, 좋습니다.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성일하이텍 그 신축 공장 짓는데 전력 수급이 어떤 문제가 있었던 건지 좀 간략하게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예, 저희가 이제 요구하는 용량을 에, 정해진 시기까지 이 좀 저희가 요구하는 시기까지 공급할 수 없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받았고, 어, 그거를 좀 공장에서 가까운 위치가 아니고 좀 먼 데서 어, 공급을 할 수 있다. 그러다 보니까 기간이 한 육 개월여 늦어질 수 있고 공사비도 훨씬 많이 들 수 있고 그런 문제가 있어서 저희가 이제 전북도 담당 공무원하고 같이 의논을 하고 바로 지원실장님께서 그 말씀을 듣고 찾아오셔서 저희의 내용을 다 들으시고 그러시고 나서 그쪽 비응도 쪽에 그쪽에 사용 가능한 그 변압기들, 전력 시설들이 있다라고 이제 조사가 돼서 그 부분으로 저희들한테 이 정해진 시기에, 원하는 시기에 신속하게 공급할 수 있겠다 해서 해결이 된 상황입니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저 그 하나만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더 말씀 워낙 잘하셔가지고 예.
예.
저 그 혹시 그러면은 이 그 어떤 문제가 원래 그 전기를 멀리서 오는 처음에 받을 수밖에 없었던 거잖아요. 어떤 문제가 됐었는지 그것만 짧게 한 번만 그것만 얘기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예, 이제 그 군산공단에 있던 변전소에서 받을 경우 대비 비응도 쪽 그 변전소에서 전력을 공급받을 경우 저희가 공사 비용만 육십육억을 절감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한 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사 기간 자체가 한 육 개월 정도 연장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매출 기준으로 한 천사백억 정도의 매출 손실을 빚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혹시 이거를 전에 한전한테도 얘기 좀 해보셨을 텐데 안 된다고 했던 거였어요?
예, 한전하고 얘기했을 때는 한전은 있는 시설 그대로 가장 그래도 기존에 있던 시설을 갖고 해보려고, 어, 지금 그 군산공단에 있는 걸로 하려고 했는데, 그 뒤에 이런 소통이 되고 나서 한전 쪽에서 추가 조사를 해보니 비응도 쪽에 좀 더 보완만 하면은 공급 가능한 시설이 있겠다라고 조사가 돼서 그걸로 해결이 된 겁니다.
그러면 전담 공무원 딱 그 얘기하시게 된 게 좀 어땠는지 좀 이제 그 그러니까 그 간 그 좀 어땠는지 좀 얘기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
예, 이제 공무원분이 이제 저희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저희 의견을 청취를 해주셨고, 바로 상부에 보고를 해서 투자유치 지원 실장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사태 심각성을 깨달으시고 저희 그걸 알고 하여튼 군산시, 군산의원, 그다음 전북도 함께 저희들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한전하고 협의한 끝에 해결책이 나온 겁니다.